배선용 차단기입니다. 진짜 그 설비는 암기 과목인 것 같아요. 암기. 이거 제가 생각하기엔 자꾸 하면은 머리가 좋아질 것 같아요. 치매 예방도 되고 뭐 그럴 나이는 아직 아니지만 자꾸 외우다 보면 여기도 뭐 규칙성이 발견되고 그러니까 자, 열심히 외워야 되겠습니다. 배선용 차단기 보겠습니다. 정격전류 구분, 시간, 정격전류의 배수, 부동작전류, 동작전류 있는데 이제 동작전류를 위주로 익히시죠. 육십삼 암페어 이하면 육십 분, 육십삼 암페어를 초과하면 백이십 분, 동작전류 일 점 사오 배, 일 점 일삼 배 부동작전류, 동작전류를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찍을 거니까 나오면 그죠? 최대한 머리를 가동, 가동을 해서 육십삼 암페어에 육십 분, 육십삼 암페어 초과하면은 백이십 분, 육십삼 암페어 이하, 그럼 포함하는 거죠. 아래쪽은 육십 분, 초과하면 백이십 분, 육십 분, 백이십 분 딱 두 배네요. 그죠? 일 점 사오 배 하면서 자꾸 외우세요. 그냥 동시에. 퓨즈 차단 보겠습니다. 융단전류 불융단인데 요건 뺐습니다. 그런 건 필요하지가 않으니까 요것도 뺐고, 전부 다 외우려면 머리 터이죠. 아, 제가 외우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외웠습니다. 시험 볼 때 이런 식으로 외웠어요. 그래서 육십 분, 육십 분, 육십 분 더블이죠. 백이십 분, 백팔십 분, 그죠? 그 다음에 이백사십 분. 요렇게 하면 육십 차이 나죠? 요렇게 하면 육십 차이 나죠? 여기 전부 다 육십이죠. 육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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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 죄다 육십이네 이렇게 생각하고 세 개만 이렇게 떼고 다음부터, 다음부터는 육십씩 올리세요. 육십 올려서 백이십, 백이십에서 육십 올려서 백팔십, 백팔십에서 육십 올려서 이백사십. 그러니까 옆으로 하나하나 외우려고 그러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사, 십육, 삼, 일육공, 사공공, 사공공. 요거는 같으니까 외울 필요 없이 사, 십육 이렇게. 요게 이렇게 사하고 육 더하면 십 대죠. 저는 그렇게 기억하니까 잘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육십삼, 백육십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 융단 전류 이 점 일 배, 그 다음에 일 점 구, 일 점 육, 일 점 육, 일 점 육, 일 점 육. 그럼 두 개만 외우면 되겠네요. 그죠? 자, 이렇게 기억을 해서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꾸, 어, 기억을 해봐야 돼요. 그죠? 요익건 금방 외워졌죠? 제가 설명 들으니까. 나머지도 좀 요령을 생각을 해서 외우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일 점 이 점 일 배, 일 점 구, 그 다음에 전부 다 일 점 육, 이 점 일, 일 점 구. 또 여기는 사, 십 대, 십 되려면 사, 육 더하기 십육, 그 다음에 육십삼, 백육십, 사백, 육십삼, 백육십까지만 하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꾸 노출해야죠.
그 다음으로 넘어가십니다. 과전류 차단기 시설 제한. 아, 접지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중성선 전부 다 접지선이죠. 접지공사, 그죠? 그렇게 상식적으로 생각하고 넘어가면 되고요. 자, 제가 이 굳이, 굳이 뭐 이렇게 보면서 읽어드릴 필요 없잖아요. 자, 보시고 포즈 누른 다음에 필요한 거 보세요. 자, 특고압 전로 또는 고압 전로의 변압기에 의하여 결합되어 있는 사용전압 사백 볼트 초과의 저압 전로 또는 발전기에서 공급하는 사용전압 사백 볼트 초과의 전압 전로에는 전로에 지락이 생겼을 때 자동적으로 전로를 차단하는 장치를 시설한다. 몇 볼트요? 사용전압 사백 볼트가 넘어서면은 초과하는 경우에 그럼 포함이 안 되죠. 사실은 뭐 이하냐 포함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거 시험에서 잘 안 물어보죠. 저 숫자가 사백 자가 중요한 거지. 그렇게 하면 떨어질 사람 많을걸요. 자, 지락 차단 장치의 생략, 발전소, 변전소, 개폐소 또는 도는이 아니고 또는 이에 준하는 곳의 인출구, 다른 전기사업자로부터 공급받는 수전점, 배전용 변압기 각 뭐예요? 그 변압기를 제외, 단권이죠, 단권. 저압 또는 고압의 전로에서 삼백 볼트 초과하고 일 킬로와트 이하의 비접지 선로 지락사고 시 기술원 감시소 경보뭐. 그렇게 뭐 중요하지는 않고, 그죠? 요거 이제 발전소, 변전소, 개폐소 또는 이에 준하는 곳의 인출구, 다른 전기사업자로 공급받는 수전점, 그죠? 단권 변압기를 제외한 배전용 변압기 시설 장소, 요 정도만 기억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또 쉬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하고 있죠? 내일이 설날이죠. 설날이에요. 자, 하여튼 열심히 합시다. 놀면 안 돼. 이때 놀면은 안 되죠.